난 맨날 옷이 이렇게 똑같냐? <laughs> 옷이 없어. 어떡해.
아, 됐어 됐어, 이제 그만해.
아, 이렇게 먼지가 많아.
아, 아 기분 나쁘다 이거 뭐. 아, 그만해.
이거 봐라, 이거 봐, 먼지.
음, 깨끗해졌네요.
자, 나갑시다.
그러면 뉴욕의 일정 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뉴욕 와서 그나마 춥지 않은 날입니다.
어, 날씨 너무 좋은데 여행하기?
어. 와우.
좀 걸으면 나 너무 더울 것 같다.
아니, 비가 아침에 왔었잖아요. 그래가지고 바닥은 약간 젖어 있는데 뭔가 하늘은 맑아.
아니, 우리 숙소 건물 이렇게 예뻤어?
숙소 예뻐.
깜짝 놀랐어.
약간 올드한 느낌풍에. 원래 여기가 사교 클럽이었다니까.
오늘은 김 피디의 여사친과 저녁 약속이 있습니다. 뉴욕까지 와서 남편의 여사친과 함께 식사를 한다니요. 세상 많이 좋아졌죠? 사랑과 전쟁 그 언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일까요? 이것들이 대놓고 내 앞에서 무슨 짓을 하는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피하는데 나를? <laughs> 아, 여러분 오늘도 여긴 사탕이 하나가 들어있으니까 <laughs> 이해 부탁드립니다.
여행 출발 전에 당을 충전해야 돼요.
이 지겨운 옷차림에서 우리가 벗어나려면 한국을 가는 수밖에 없겠죠?
<laughs> 그래서 나는 오늘 오랜만에 <laughs> 지난번 엘에이의 키스에서 산 후드를 한번 입어보았습니다.
<laughs> 커플로 입을 걸 그랬나?
어?
같이 커플로?
아니, 자기 이렇게 따뜻하게 입어. 이따가 또 추울지도 모르니까.
왜? 자기 여사친 만나는데 나랑 커플로 입고 가는 거 쪽팔리냐?
아니, 신발 커플룩이잖아.
아, 됐어. 어머, 여러분 이 사람 어떡해요?
우와, 또.
네, 어머, 저 꽃 좀 봐. 와, 내가 찍을래.
우와.
여러분 꽃 좀 봐요. 비를 맞고 나서 꽃이 만개했어요, 여러분. 너무 아름다운 뉴욕입니다.
아.
와, 예쁘다. <laughs> 너무 예뻐요.
안녕하세요. 아, 좋다.
와, 날씨 좋다.
야, 뉴욕 와가지고 이거 처음으로 이렇게 좋은 날씨 아니야.
여보, 패딩 벗어야겠어요. 여행은 날씨가 다 하는 거예요. 이게 또 한국에서 보는 벚꽃과 뉴욕에서 보는 벚꽃 느낌이 다르네.
야, 만개했다, 만개. 어, 벚꽃과 엠파이어 스테이트.
뭐야? 와, 기분 좋다.
<laughs> 뉴욕은 허북이지. 뉴요커잖아.
훨씬 가볍지?
어, 뉴요커.
여러분, 오늘 김 피디의 눈은 네 개입니다.
<laughs> 야, 뉴요커야.
<laughs> 왜? 김 피디의 눈을 피해서.
뉴욕 아저씨들 저기 뒤에도 봐라.
김 피디 눈 하나, <laughs> 눈 둘, <laughs> 눈이 네 개야.
<laughs> 뉴욕 아저씨들은 다 그런다니까. 여기는 도버 스트리트 마켓 뉴욕인데 굉장히 특이하게 생겼습니다. 일반 클래식한 건물에 간판도 잘 없어요.
하지만 아시다시피 저는 여기에서 뭘 파는지 여기가 뭘 하는지 일도 관심 없습니다. 그냥 벚꽃 퍼있는 이 야외 이 분위기가 좋아요. 근데 김 피디가 여기를 꼭 가야 한다 그래서 왔어요. 아시잖아요. 김 피디의 욕망이 아플 땐 죽어있더니 다시 살아났습니다.
네, 들어오세요.
Thank you. 어, 뭐야 이거? 우와, 뭐야 여기 카페야?
카페, 편집숍 다 돼 있는 거야.
풍산이야. 나는 이게 예쁘다. 빈티지. 정말 대충 만든 것 같은데 되게 잘 만들었지 않았어?
그러니까 이 위에도 있어.
아, 명견.
와, 잘 만들었다. 그치? 진짜 눈밭에.
쌀떡 떡시루 아니야?
어, 이런 거 시원하겠다.
스타일리시 할 거 같네요.
아니면 이런 거는? 와, 나 이거 지금 여기 입으면 너무 예쁘겠다.
어.
어때?
입어봐 한번.
입어보기 전에 가격을 먼저 볼게요.
가격이 얼마일까요?
삼천삼백육십.
삼천삼백육십.
가자. 입어라도 벌벌벌 해놔. 이런 것도 예쁠 것 같아. 어? 반팔이네. 좀 이렇게 우리 좀 이렇게 좀 색깔 있는 걸 좀 입어야 되지 않냐?
한 번 입고 안 입을 거야.
그냥 블랙 아니면 안 돼, 여행할 때는.
자기 스타일 아니야. 이거 자전거 의류인데 자전거 탄 사람들이 되게 좋아하는 거야. 라파.
블랙 그만 보자 했는데 빈티지라 예쁘네.
오백이십오.
그냥 이거는 내가 모자 하나 사포로 갈아주면 안 되냐?
응?
사포로 그냥 갈아주면 안 돼? 안 어울려요.
안 들어가네요?
아, 못 팔 뻔했어요. 안 어울리는 거 욕심 부리면 안 됩니다, 여러분.
네.
이런 거는 이제 욕심 부릴만 한데,
이건 좀 불편하겠다.
어, 불편한 건 또 내가 못 참아요. 요거 나 신고 네 친구 만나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건 바로
내 친구를 만날 때는 신경이 안 쓰이는데 내 남편의 친구, 그것도 내 남편의 여사친을 만난다는 게 이렇게 부담스러운 일인지 전 몰랐어요.
아, 이건 카웨하고 콜라보구나.
아니, 이게 예쁘네.
너무 귀여워.
이렇게 말아서 넣어 갖고 다니는 거, 우리 이런 거 여행할 땐 좋잖아.
접히니까. 접히니까 너무 귀여워.
이거 어때? 어, 예쁘네.
예쁘네요.
근데 또 블랙. 주인이 마음에 드는 모자 골랐대요, 여러분.
지옥에서 온 조교다. 삼 번 올빼미 준비됐나? 메디슨 스퀘어 공원이거든요. 어제 밤에 저희 쉑쉑버거 지나왔잖아요. 와, 분위기가 이렇게 다르네.
주말이라 오늘
어, 쉑쉑버거는 사람들이 미친 듯이 많다는 거.
어저께 밤에 왔던 섹시버거가 여긴데 정말 다른 곳 같죠?
이거 맞아요. <laughs>
주말은 가족과 함께 해야죠. 저도 지금 가족과 함께 하고 있네요. 김 피디가 제 가족 아니겠습니까?
맞아요.
아, 근데 조금 어때?
뭐가?
이렇게 막 유모차에 타 있는 아이들, 갓난애기들 막 엄마 아빠랑 함께 하고 있는 이런 모습 보면 자기 부러워?
음. 어, 아니 막 그렇게 막 부럽다기보다는 그냥 뭐 저 사람은 저 사람들의 삶을 살고 있는 거겠지, 행복한. 안 그래?
이게 좀 남자와 여자의 차이가 아닐까. 그런 시험관 시술도 여자는 직접적으로 몸으로 하니까 그게 더 크게 와닿기 때문에 이렇게 아이와 함께하고 있는 가족들을 보면 코끝이 찡해지고 부럽기도 하고 하는데 남자인 김 피디는 좀 저보다는 그런 마음이 덜한 것 같아요.
음. 음. 음.
부럽다.
아니, 부러운데 또 부러운 만큼 또 단점도 있고 다 그런 거야.
막 다 막 아이와 함께 하는데 나만 아이가 없는 것 같은 느낌.
어. 어. 뭐 부-, 남들 사는 거 다 부러워하면 어떻게 사냐.
아, 다 부러운 게 아니라 아이가 부럽다고요.
그러니까.
나도 저런 거 한번 태워주세요.
태워져요?
네. 아, 근데 강아지들하고 다니는 사람도 많고 유모차도 많이 다니고 정말 살아있다. 살아있어.
어.
어? 뉴욕이 살아있다 뭐지? 아, 동물원이, 박물관이 살아있어.
박물관이, 박물관이 살아있어.
뭐든 다 영화를 시키려고. 여기 워싱턴 스퀘어 공원이라는 데인데 공원마다 매력이 다 새로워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야? 개선문이야?
<laughs> 뉴욕 뉴욕 하네.
뉴욕. <laughs> 약간 대학로 같은 느낌이 있는 것 같아.
맞아요.
그치? 와, 젊다 느낌이 정말 젊고 건강하다. 그쵸?
야.
나이랑 상관없이 다들 이 따뜻한 햇빛을 즐기네. 뉴욕 더 있고 싶어요. 뉴욕에서 아팠던 시간이 너무 억울해요.
그치?
이제 억울해. 아플 땐 몰랐는데 막상 방에서 쉴 땐 몰랐거든요. 날씨가 좋아지니까 억울해. 어떻게 왜 하필이면 뉴욕에서 아픈 거야? 너무 행복해.
좋네.
여기 있는 모든 사람들이 얼굴에 다 행복해 이게 써 있어요.
그니까.
김 피디 등은 다 젖었네?
김 피디 등도 행복해서 젖었어요.
리안아 인사해.
자, 우리 리안이.
안녕하세요.
몇 살이에요?
일곱 살이요.
이쪽은 저희 또 오래된 지인입니다.
아, 너무 부끄럽다 오빠.
우리 구독자 명칭이 민트님들이에요.
<laughs> 민트님들. 어.
민지영의 true love 해가지고 민트야.
대박. 그럼 오빠 거기 꼽사리로 끼는 거야 그냥?
어, 난 김 피디야.
<laughs> 안녕하세요 민트님. 저희 김 피디가 많이 부족하게 편집해도 <laughs> 우리 지영 언니 보시면서 재밌게 봐주세요. 저는 김아라고요. 간만에 형준 오빠하고 지영 언니 온다고 해가지고 너무 기쁜 마음에 나왔습니다. <laughs>
우리 아라씨 남편분.
어, 우리 남편분 뉴욕에서 또 닥터로
안녕하세요.
아,
네네네네.
명성이 자자하신
이랑
네네 그쪽이요.
정형외과.
정형.
네.
어.
이 먼 뉴욕까지 와서 내 남편의 여사친을 만났습니다. 되냐고 치료보고. <laughs> 김 피디 그 롯데홈쇼핑 동기예요, 이분이. 그래서 오랜만에 동기 만나가지고 덕분에 뉴욕에서 유명한 삼 대 스테이크 중에 한 군데인 울프강 스테이크에 저희가 왔어요. 뭐 사주신다니 거절은 안 하고 <laughs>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요새 그러면 다른 거 방송이나 뭐 요새 이런 인
나 요즘 뉴스 하잖아.
아나운서?
네네네네.
뉴욕 한인 방송인가 그러면?
멋있다.
어, 한인방송. 어.
어.
아, 그러면 아까 인사할 때 뉴욕 한인방송 한다고 다시 인사해줘. 아나운서 친구네.
그러면 그
멋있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laughs> 키마라입니다.
바이든 대통령이 자신의 경제정책이 적자를 줄이고 일자리를 창출했다고 강조했습니다.
실례지만 참 너무 애기처럼 귀엽게 생기셔가지고.
여기에 다 속는 거예요, 언니. 여기에 다 속는 거예요.
푸어처럼 귀엽게. 연애할 때 이거에 반한 거야. 귀여움.
아니, 제가 연애할 때는요, 진짜 이런 사람이 없다 하면서 진짜로 와, 어떻게 나한테 이런 사랑을 주지? 막 생각만 해도 눈물 나 거의 이랬어요, 진짜.
야, 김씨들 원래 다 그래?
어, <laughs> 언니가 그랬어요.
아우, 야, 왜, 왜 그래, 김씨들?
원래 처음에 그렇게 다가오는 거야.
아, 몇 살 때 입사하셨어요?
스물일곱이요, 전.
어, 늦게 했네.
내가 서른하나 때.
요때.
네.
둘 다 늦게 한 거네.
아니지.
근데 아니, 홈쇼핑에선 빠른 거예요.
아라는 빨랐지.
이십 대 때 하는 게.
둘이 얼마 만에 만난 거야, 그지? 한 십 년?
내가
십 년?
그래, 그래.
뉴욕 오고 나선 처음이지.
음, 맞아, 맞아.
어, 어, 칠, 팔 년.
그래서 아라가 결혼한다 그랬을 때 다른 것보다도 약간 서운한 건 하나였어요. 뭔가 아라를 뺏어서 미국으로 가니까 벗어나서.
미친 거 아니야? 잠깐만, 다시. 아라를 뺏어간다고? 야, 니네 무슨 사이였어? 솔직히 말해.
아니, 그게 아니라.
야, 솔직히 고백해라.
어, 이런 거 어그로 괜찮다.
왜 그러세요?
어, <laughs> 이런 거 어그로 괜찮다.
솔직히 말해.
어.
야, 어쩐지 뉴욕 가자마자 만날 사람 있다고 할 때부터 알아봤어. 괜찮으세요, 이런 거?
아, 이런 거 괜찮죠.
저는 상관없어요.
이런 건
아야.
저는 과거가 훨씬 복잡해요.
아, 어.
네.
신경도 안 써.
네.
계속 들어보자.
음.
그래.
그래가지고
아라를 뺏어갔다.
어, 어.
아니 아니 이제 신입티를 벗어나서 이제 딱 어느 정도 쇼호스트로서 자리를 잡을 만 했는데 이제 그만두고 이제 미국으로 가니까 다른 선배들이랑
그렇지.
아, 나 잊을 수 없을 것 같아.
다 그랬었거든.
아라를 뺏어갔다고? 아,
오빠 왜 날 뺏겼니? 날 왜 뺏겼니?
왜 뺏겼냐?
<laughs> 진짜.
나한테
어?
그때 갖고 계시지 그랬어요.
야, 어, 그때 낚아챘어야지.
뺏기지 말지 그랬니? 뺏기지 말지 그랬니?
나한테서 뺏어간 게 아니라 회사 포지션에서 뺏어갔다.
해야지.
형이 연애하세요?
네.
어, 그치.
네. 십 개, 십 개월 연하에 십 개월.
바가지 아,
아.
십 개월 연하인 것 가지고 본인이 진짜 연하인 줄 착각하면서 너무 앵겨요.
오. <laughs> 자.
너무 쪼르고, 너무 땡깡부리고.
어. 오빠 잘해라. 두 살 차이밖에 안 나는데 너무 오빠인 척하는 거예요. 제가 그것도 너무 짜증나는 거예요.
<laughs>
<laughs>
Okay, this is uh, medium well, medium rare. Yeah.
인생을 그렇게 살면 안 돼. 진짜로.
결혼을 하고 저희가 한 달 신혼여행을 하고서 저는 학-, 회사로 돌아오고 결혼하고 따로 있었어요.
아, 음.
그러다가 한 달 동안 휴가도 차 오빠한테 왔다. 그 사이에 임신이
오,
맞아, 맞아.
갑자기 된 거야. 어, 그치 오빠?
오.
처음에 왔다 갔다 했어.
야, 너무 잘, 너무 잘 됐다.
어. 아.
기가 막히게 임신이 됐구나.
근데 저희는 그때 진짜 돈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서 너무 걱정이 되는 거예요. 야, 우리 진짜 한 푼도 없는데 어떻게 키우냐 막. 그래서
그래서 다시 이제 시작을 했구나.
어, 그래서 이제 와이프가
그쵸, 그쵸, 그쵸.
멋있다.
그래, 그래, 우리 뉴욕으로 가자. 그런 거예요, 와이프가. 근데 저는 그때 돈이 없으니까 너무 비싸니까 어떻게 뉴욕으로 가냐.
음,
돈이 없는데.
아, 근데 이제 어떻게 뉴욕을 선택을 했대? 제일 비싼?
그러니까 그때는 뉴욕이 비싼지도 모르고 그냥 뉴욕을 가고 싶었어요, 그냥. <laughs>
결국에 왔죠.
음,
처음에 고생을 좀 했는데.
다행히 남편이 여기 와가지고 지금 오피스를 하고 이렇게 하는데 오피스가 열한 개가 있어.
음, 음. 어, 어,
그래서 엄청 환자들한테 진짜 잘해가지고 다행히 환자들한테 소문이 되게 좋게 난 거예요.
어, 어, 음, 음, 음.
여기는 되게 쿨하잖아요. 막 사람 대하고 이러는 것도. 근데 오빠가 이런 한국의 서비스를 한 거야.
아, 그치, 그치, 그치.
어, 그러니까 환자들이 너무 좋아하는 거야.
어, 브이아이피 대우를 받는 거지.
어, 응, 응.
원래 병원은 진짜 말 한마디야.
그죠, 언니?
나도 아파서 병원을 다녀보니까 내 병을 치료를 해주는 건 다 똑같이 치료를 해주는데 말 한마디.
어, 어.
잘 지내냐, 뭐 컨디션 어떠냐, 힘내라, 밝은 생각만 해라.
맞아요. 맞아요, 언니. 어, 어, 어. 응. 응.
이런 말 한마디에 힘을 얻고 가는 거지 약 먹는 거, 치료받는 거 다 똑같아.
위로가 되잖아. 응.
근데 그걸 잘한 거네.
그냥 그런 거에 대한 존경?
음.
자기 일을 어떻게든 끝까지 이렇게 최선을 다하는 그런 거? 있는데.
아, 잘 갔네.
언니 근데 이렇게 되기까지 진짜 힘들었어요.
아, 그지, 그지, 그지. 그지. 아무나 버틸 수도 없지, 또 이 생활을.
언니 바쁘세요?
안 바빠요.
아, 바쁘지 않아.
그럼 이따가 우리 집에
그럼 저희 집에로 오세요.
어, 집으로 가도 돼?
어, 그럼요.
그럼요, 언니.
오세요.
여러분, 뉴요커의 삶이란 이런 겁니다.
앞에 붙여주세요.
아, 성공한 뉴요커의 삶.
성공한 뉴요커에서. 어, 아파트입니다, 지금 여기는.
야, 우리 지금 이 친구 집에 초대받아서 가고 있는데 호텔 갔습니다. 호텔. 야, 카드키.
이게
여러분 보셨어요, 카드키?
아니, 이거는 카드키가 아니라 샤넬 지갑을 찍어야 열리는 것 같은데?
아, 샤넬 지갑. 샤넬 지갑 안에 들어있는 카드키.
샤넬 지갑을 찍어야 열리는 것 같은데.
여기 와서 제일 놀랬던 게 저는 이렇게 찍어야지 이렇게 버튼이 없잖아요, 여기에.
어. 어, 어, 어. 아, 내가 찍으면 우리 층이 바로 뜨는
어,
그쵸.
거야?
그래서 여기가 되게 보안이 철저해요.
어, 어,
그러니까 그냥 와가지고 그냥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올 수가 없어요, 여기는.
성공한 뉴요커의 삶.
그게 아니라
음.
카드키를 대면 내가 사는 층수에 날 내려다 준다. 어, 근데 진짜 무슨 호텔 같다. 어머. 여기는 아파트 라운지거든요.
오.
아, 어떻게 된 거죠?
다시 찍어야 되겠다.
<laughs> 저기요, 잠시만요. 닫았나? 닫았나 봐. 어떻게 된 거죠?
시간 제약이 있나 봐요.
저 사람이 오는데 닫았대.
아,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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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오케이, 알았어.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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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알았다고. 오케이, 알았어.
이제는 칼 같아.
여기는 칼 같아요. <laughs> 한국처럼 봐주지 않아요.
야, 닫았다를 죽을래?
어, 어,
너 죽을래? 이러는 것처럼.
어,
아니, 끝났으면 보통 이렇게 표시를 하잖아.
음, 음.
근데 죽을래?
<laughs>
<laughs> 끝났어.
또 쿨하게 그러면 또 그냥 집으로 올라가겠습니다.
그러니까.
네. 로제야! 아이고, 로제.
<laughs>
아이고, 로제.
아이고 아이고 신나 아이고 신나.
너무 예쁘네. 우리가 또 하얀 강아지에
아이고, 애기.
아
약하거든.
아이고, 애기.
그래.
들어가?
여기다가 그냥 신발 벗고서 들어오시면 돼요.
어, 어, 어.
어.
실례시.
<laughs>
네, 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귀여워.
아, 우와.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귀여워.
어, 어머, view 좀 봐.
아이고, 아이고. 오, view 좋다. 완전 좋다.
잘했는데? 과자까지?
와.
자갈치, 자갈치.
남편분이, 와, 이 자갈치를,
세상에 여기 강에서 잠그신 거예요?
네.
아, 자갈치를?
아, 그럼요.
로제, 손, 옳지.
두 손이 줬어. 두 손이 줬어. 두 손이 줬어. 이게 그 섹스앤더 시티에서 캐리가 먹던 어,
와, 매그놀리아.
컵케이크.
어, 컵케이크. 이거는 바나나 푸딩. 이거 진짜 맛있어요, 언니.
이렇게 생겼네.
오,
이거
어.
와.
아이스크림처럼 생겼다.
어.
네, 안녕하세요.
어. 이게 되게 유명해요.
어, 이게 레드벨벳 뭐 이런 건가?
그리고 어, 레드벨벳.
아, 이래서 뉴욕은 영화다. 바나나 푸딩.
음.
아이스크림처럼 생겼는데, 음, 빵이네.
오, 오.
빵도 있고 바나나도 있고 다 섞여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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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정말 맛있다.
맛있어요? <laughs> 와우.
성공한 <laughs> 뉴요커의 차. <laughs> 뉴욕에서 성공하면 이런 차를 타고 다닙니다.
자, 페라리 오 분 탑승 체험 하시겠습니다. 오 분 탑승 체험. 요거 모델 이름이 뭐죠?
이게 로마예요.
로마.
네.
나는 여기 앉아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laughs>
저는 여기 손 누르면 돼요.
오빠, 어, 어, 깜짝이야.
열렸습니다.
어, 어, 순식간에 도착하고 이런 건 아니죠?
<laughs> 아이, 절대 안.
나 놓고 가.
조심하세요.
잘 가, 자기야.
<laughs> 자기 오 분 체험 끝났습니다.
<laughs> 잘 가.
손님 내리세요.
이렇게 좋은 차에서 내려서 이렇게 작은 호텔로 <laughs> 들어가. 너무 감사했어요. 오늘 너무 즐거웠습니다, 진짜. 우리 내려줬다고 쌩쌩 달리지 말고.
아니, 빨리 가.
<laughs>
들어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예. 어, 역시 멋있네. 와우.
우와, 와.
울면서 갑니다, 로마가. 자, 자기 너무 하염없이 바라본다.
야, 멋있다.
<laughs>
어, 멋있네. 영화 배트맨에서 나올 법한 차잖아.
자, 저희는 이렇게 호텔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laughs> 아.
우리 숙소가 바가 있어가지고 밤만 되면 이런 파티를 해요. 멋있죠? 아, 누구 생일 파티를 한다. 아, 오늘도 너무 좋은 시간 보냈는데 몸이 왜 이렇게 피곤한가요? <laughs> 어, 내일은 정말 일찍 일어나가지고 열심히 뉴욕을 여행하고 여러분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음, 뉴욕 뽀개기.
화이팅! 나이 잘 자요.
Good night.